관세발 인플레이션 압력에 미국 중산층마저 소비 심리가 크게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다. 저소득층에 이어서 중산층으로까지 소비 한파가 확산되고 있고요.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8월 58.2로 전달보다 5.7% 급락했다고 나와 있는데요. 최근 9월 예비치를 한번 볼까요? 9월 예비치는 오히려 58 이전보다 더 급락한 55.4입니다. 여기 기사에서 말한 대로 6월과 7월에 상승하다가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다시 방향을 바꿨고요. 그래프를 보시면 상승하다가 다시 또 급격하게 꺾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최근 소비 심리가 반등하는 듯 하다가 다시 급락한 건 미국 저소득층뿐만 아니라 언론에서 얘기한 대로 중산층 경제 심리가 악화됐기 때문인데요. 최근 고용 쇼크도 있고 생산자 물가지수를 봐도 물가가 소비자에게 전가되기 시작한 모습이고 그에 따라 소비자들에게 불안감도 확산된 거죠. 즉 소비 의향이나 경제 기대는 여전히 약하고 물가 우려는 사라지지 않은 상황입니다. 중산층으로 분류되는 연소득 5만에서 10만 달러 구간의 일간 소비자 심리지수가 8월에 3% 떨어지고요. 6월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12.3%나 급락했습니다. 결국 관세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소비자 물가 상승 압력이 높아졌고 이 물가 부담에 저소득층에 이어서 중산층 역시 지갑을 닫고 있고 소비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최근 지표들이 소비자 심리 악화 그리고 고용 지표의 악화 가능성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한순간에 미국 경제에 대한 소비자 심리가 얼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. 미국은 저소득층, 연소득 5만 달러 미만, 한국 돈으로 연봉 7천만 원 정도고요. 연봉 7천만 원 받는 저소득층은 이미 소비 심리가 무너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산층, 연소득이 5만 달러에서 10만 달러, 한국 돈으로 7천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입니다. 이 사이에 있는 중산층은 소비 심리가 8월 들어서는 3%가 떨어졌었고 6월 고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12.3% 급락하면서 급격히 중산층 소비 심리가 얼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연소득이 10만 달러 이상인 한국 돈으로 1억 4천만 원 이상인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아직 버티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고소득층 역시 사치품이 아니라 필수 소비재만 사고 있고요. 이미 필수 소비재만 소비하고 있다는 건 여러 미국 다른 지표에서도 제가 분석해 드렸고요. 자, 이번 시장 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 버티던 중산층까지 소비 심리가 급락하면서 물가 상승에 대한 공포가 사회 전반에 퍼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